라이브.
먹는다.
안녕하세요.
또 둘이 콜라보 하면은 되겠네.
어메, 우리 유나 눈썹 보래.
<laughs>
귀엽습니다.
오, 눈썹이라고
우리
눈썹이라
써?
동생.
속눈썹이라 점점 작아지네.
너무 큰 거 아닌겨. 위에서 찍어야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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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화면 엄청 크다.
너무 귀엽네.
음.
이것도 니 양면이가.
안에 봐봐. 안에도 일단 따뜻하겠지.
아, 양털이네. 맞네.
양털.
겁나 귀여워.
음.
근데 그 페이커더라 여기는 털은 없고 여기 몸통에만 여기만 양털.
분유는 이만큼 줄게.
어, 소매는 없나?
근데 이게 근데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약간 잘라주면 티 안 나겠지.
원래 소매는 있으면 두터워서 안 돼.
엄마 이쪽에 몽클이 뭐야?
태열,
이거 너무
몽크리테어.
태열.
더워서 빨갛게 났어.
아니 그래 커서 못 입힐 것 같더니 어느 순간 며칠 전에 입혔는데 막 입을 수 있겠대.
아니, 아빠도 저녁에 소고기랑 아보카도를 딱 먹어. 그러면 이 몸에 근육이 생긴대.
귀여워.
마사지 되니.
이거 먹게?
아니, 나는 그렇게 먹어.
누가 그래? 누가 먹게?
나 이쪽이 보여?
아빠는 뭐 밥밖에 아니.
아버님 드시라. 네.
내가 그래 먹게?
딱 보여?
아니, 아빠는 밥만 좋아해.
몽클이.
밥만. 아까도 봐라. 그림 맛있는 거 있어도 밥만 먹더라. 밥도. 우리 모임에서도 밥 먹는다고. 아이고 아이고 쌌다.
밥은 먹으면
너가 아빠는
짜들어, 짜들어.
밥 없으면 못 살아. 나는 못 살아.
너가 아빠는 붕이
<laughs> 아탐이.
그런 거 먹고
유나 동기인데.
야, 이거 다 못 피는데.
아니 그런 거 그거 먹고 막
와, 뭐 우리 먹깨비 너무 귀엽다.
먹방입니다.
먹개비.
우리
먹방
다음 또
먹깨비.
유튜브.
두 명 타자.
소는 키야도.
유나 한 병, 아버님.
소름키아도 못합니다.
아, 나, 적당해.
아!
아,
미조야 그거 조심히 휘둘러야 된다. 아, 백을 그냥 거뜬하게 드셔버렸네요. 이야, 백 먹어야 되는데 이 찌찌가 짜증나지.
저런 많이 버렸는데 우리
세게 빨아도 맞지? 젖 먹던 힘을 다해도.
한 놈 두 놈 되면 이제 그거 버려야 돼.
그러니까 너가 분유값, 야, 저쪽에서 네 기침해라.
와 진짜
분유값 번다, 기저귀값 번다.
귀여워.
우리 지호가 더 귀엽다.
그래, 지워.
그래, 주호야, 네가 더 귀여워.
벌써 지금 이제 벌써 민이가 이제 학부모가 되겠네.
그럼 미모 예쁘다
와 이거 끝날 것 같은데.
약간 뭐 미러 같은 거야?
어, 약간 맞지? 그게.
아, 요번에 별 많이 떨어진단다.
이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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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라. 에이.
어, 예.
야, 니 작다 맘마.
별이 왜 떨어지는 거야?
어?
다 떨어지는 엄마들.
아, 원스타, 스타들.
쏟아도
잘 됐네.
잘 됐다들.
별 세 개 돼요.
우리 종이, 그러니까.
오, 그러면 TO가 좀 많이 나겠네. <laughs> TO 많이 나요?
아직 준이 뭐 소령도 안 달았는데 뭔 소리고.
그래도.
그래갖고 지금 밑에 아가들이 그래야 가르치면
와, 지금
야, 니 이 맘마 작더라. 이제 나봐.
엄마 30mm가?
아니, 소리가 나더라.
종훈이가 대령 때 저런 일이 있어야지.
그래, 차라리 이거
바싹
그렇지.
먹이고 2시간 뒤에 먹이는 게 낫겠네.
떨어지고 그러면 이제 종훈이가 올라가지.
어?
그러니까 지금 떨어지면 시기가 애매하게 될 수도 있어.
2시간 뒤에 먹이는 게 낫겠네.
이러면은 몰라.
11시 아이가.
지가 11시나 돼서 밀란가.
종훈이 한 대령 됐을 때 이제 한번
가는. 12시에 먹이기는 좀 그러니까
별 한번 싹 다
어.
11시쯤
아니, 지가 일어나서 이제 그거 하면은
떨어지면 이제.
귀여워.
2시간이나 2시간 반 후에 먹이면 되지.
하면은 풀로 먹여가.
오늘
근데 저거는
지호야, 팩 조심해.
GOTY 몽클이 였습니다.
대통령이니까 거절을 못 하잖아.
지호야, 팩
그러니까 저 다 옷 벗어야 돼.
안녕.
근데 안 하려면 안 할 수도 있지.
짰어.
응, 안 하려면 안 할 수 있지.
안 할 거라.
김영현이하고 저.